이별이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해볼 거예요. 탈출맵 뭐 그런 거랑 비슷한가? 지금은 아침이네요. <coughs> 소리 좀 킬게요. 야, 나 진짜 탈출맵 많다. 외국 탈출맵이야, 이것도. 오, 여기가 우리 집인가? 오, 상자, 상자. 오, 들어가게, 들어가게. 뭐지? 오디오 있나? 아, 맞다. 여기에서는 안 했지? 이거에서는 이거를 안 했지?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. 됐다. 곡괭이? 누가 욕했는데? 왜 이런 곳에. 일단 나갈게요. 아, 나 내가 제일 싫어하는 NPC다. 뭘 봐. 넌 뒤졌다, 야. 우리 집엔 왜 와? 응? 씨발놈이. 죄송합니다. 실수 욕을 했네요. 아, 뭐 괜찮아요, 돼지는. 뭐 하라는 거지? 왜 이렇게 농장 소리가 나? 이건가?
디디 리자몽 아닌가? 살짝씩 내려가 보도록 하죠. 어. 응? 나 왜 여기 있지? 아, 이걸 안 읽었네. 아, 이거 사다리 부시는 거였어. 어? 곡괭이 없어. 뭐지? 안 되겠다. 내 손으로 부셔야겠어. 응, 너희, 응? 다 죽었어. 얌마. 얌마들아, 어. 고, 어. 떨어지기! 오케이, 나이스. 아. 올라가. 그거였구나. 야, 그거였구나. 나 여기 왜 온 거다? 어? 잘못 온 건가? 내 방 어딨지? 아, 여기였었나? 어, 여기다. 곡괭이, 어. TNT는, 아, TNT 만드는 건가? 아까 내가 부셨는데, 아, 다시 막았지.
나 즉사할래. 어? 저기 멋진 집 있는데 문 앞에 크리퍼가 있다니. 불쌍한 놈. 집 여러 개다. 저건 풍차인 것 같은데. 내 손 무적이다. 내 손. 어. 움직였구나. 내 손은 무적이다. 아까 전 손만 움직이지 않았으면 바로 깨졌을 텐데. 어. 2편에서 봐요.